오늘 석가 탄신일 봉축하는 법회를 열고 있습니다. 태어나신 아기 부처님, 오른손은 하늘을 왼손은 땅을 가리키고 일곱 걸음마다 갓 피어오르는 연꽃송이 밟으시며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개구 아당안지 하시면서 선언하시고 이 생을 이 부처의 생으로 삼으려 하네. 이 생을 이 부처의 가장 마지막 생으로 하려 하네. 나는 오직 이 생에서 마땅히 일체를 건져야 하리라 말씀하셨네.
뭐 어디 있더라? 공기 걸어놓고.
다음은 육법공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법공양은 향, 등, 차, 꽃, 과일, 쌀 올리는 의식으로 삼화사 신도분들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산행을 살짝 걸어. 살짝 걸어. 분리시켜. 분리시켰어?
네, 나오고 있어요.
이제.
그 앉아 계시지 뭐.
육법 공양 발원문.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량한 공덕이 담겨 있습니다. 저희 두타산 삼화사 사부대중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거룩하신 부처님 전에 지극정성을 모아 육법 공양을 올리오니 시방삼세 모든 부처님이시여 원컨대 저희를 어여삐 여기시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집사 입장.
복덕그저 일체마장영이 소멸지대원 연원 서세간 여루공 여전하 불착수 진정정 저비계술의 무상정 무길상 마반야바라미 마반야바라밀다신경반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 조견엄계공거일체고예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생색저시공공 무상행시역부여시살일자시제공공상불생불멸불고부정부정불감지고 무수상행생무아리비설시의 무색성양리 무한계대지무의식계 무무명영무무명진내지무노사 바람 시대 신여 시대 명여 시모장 시모성경조중제 일체고진실불어 보살반야 바라밀다주작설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지사바.
정해 참다운 향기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대천 세계까지 맑게 퍼져 가옵소서. 시주의 경건한 정성 향로에 서리어서 사르는 이 순간 온 우주에 널리 퍼져 성스러운 이 향기로 이 세상을 맑히옵고 중생들의 악업이 소멸되어 해탈의 선정에 어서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로 감로차를 올립니다. 백가지 차잎과 꽃술을 모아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타렸으니 어둠이 부서지고 꿈에서 깨어나 혼돈과 미혹을 씻어내어 조주의 깨침을 알게 되어지이다.
시방삼세 부처님과 청정한 진리의 미묘법과 성문연각보살 수다원과 사나함과 아나함과 아라한거라오 해탈하신 승가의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광명 드리우사 일체 중생 모두 함께 성불하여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여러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하여 올립니다. 등불이 자신을 녹이면서 어둠을 비춰주듯이 부처님의 지혜광명 두루 비추어 시방삼세 무명중생 두루 밝혀주시니 밝고 밝은 지혜의 가광등불 저절로 얻어지이다. 제가 이제 스스로 등잔이 되어 온 누리를 두루 밝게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에 빛이 되어 악업은 멸하고 복덕이 무량하여 반야의 대지혜에 어서 올라지이다. 꽃으로 존귀하신 부처님 전에 장엄하옵고 극락정토 구품연화대 연꽃으로 피어난 보리수를 용화회상에 공양하나이다. 이 세상 만물 가운데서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처럼 우리는 각각 다른 성품과 다른 모습을 지니고 있으니 거룩하신 부처님의 일불 제자로서 만행의 선덕을 이루어 불국정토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 장엄하게 하여지이다.
를 거행하겠습니다. 참석하신 모든 분께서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부처님과 부처님 가르침 그리고 스님들께 기하는 상기를 목탁에 맞춰 봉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불교 대승진리 사상이 초접되어 있는 반야심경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관 자재보사행심반야바라밀다 시조견호원계공 일체고객사지자 생보리공 공보리세 백적시공공저시세 수상행시역구여 사지자시제법공상불생 불멸불고부정부정불감시고공등문 무수상행시무아니미설신의 무세성양미조건우왕 대지무의식계무무명 형무무명민 내지문호사 형문호사 무고지멸도 무지영무득 이무소득 고보지 살타이 반야바라밀다 신무가 해무가 해공우유 공고원리 전도공상.
안녕하십니까. 삼화사 신도회장 김진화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먼저 불법승 삼보에 귀의합니다. 무명에서 고통받는 중생들에게 등불을 밝혀주시고자 부처님께서 세상에 놔두신 것처럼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한 유례없는 전 세계적 재난 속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오늘날을 축하하게 됐습니다. 그간 종단의 대승적인 결단에 따라 전국 사찰의 법회와 교육이 취소되거나 연기되는 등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여건 가운데서도 불교계의 희생과 노력이 국민들과 함께 국난을 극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을 보면서 불자의 한 사람으로서 자부심을 느끼면서 동시에 부처님의 가피에 감사의 합장을 올립니다.
항상 존경하는 시민과 불자 여러분, 오늘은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인류의 스승이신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엊그제까지만 해도 비가 내리고 날씨가 굳어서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마는 오늘 비 온 뒤에 두타산이 더욱 푸르고 장엄해 보이고 무릉 계곡에는 맑고 시원한 물이 넘쳐 흐르는 정말 아름답고 향기로운 그런 화창한 부처님 오신 날입니다. 이 땅에 이와 같이 아름답고 화창한 날 두타산 삼화사에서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을 함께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하면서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라는 일, 코로나십구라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오늘 법요식을 정성껏 중, 음, 준비를 해주신 우리 삼화사 인법주지 스님과 그리고 김진아 신도 회장님을 비롯한 신도 여러분께 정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만나 뵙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는 지난해부터 전대미문의 코로나십구라는 괴질로 인해 일상이 송두리째 빼앗겼습니다. 그러나 수천 년간 이어져온 우리의 전통 문화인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대법회는 그 어떠한 난관도 이겨내고 우리의 전통 문화를 계승시키고 유지할 수 있어서 무엇보다도 다행스러운 일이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봉축법요식을 준비해 주시느라 수고해 주신 우리 존경하는 인법 주지 스님과 대덕 스님들, 그리고 김진화 신도 회장을 비롯한 우리 삼화사 신도의 관계자 여러분, 깊은 존경의 말씀을 올립니다. 또한 바쁜 일정 중에도 시민들과 또 신도들과 함께
신도 여러분, 스님께 합장, 저도 삼배 예를 올리겠습니다.
오늘 석가 탄신일 봉축하는 법회를 열고 있습니다. 태어나신 아기 부처님, 오른손은 하늘을, 왼손은 땅을 가리키고 일곱 걸음마다 갓 피어오르는 연꽃송이 밟으시며 천상천하 유아독존 삼계개구 아당안지 하시면서 선언하시고 이 생을 이 부처의 생으로 삼으려 하네. 이 생을 이 부처의 가장 마지막 생으로 하려 하네. 나는 오직 이 생에서 마땅히 일체를 건져야 하리라 말씀하셨네.